안녕하세요. 함묵나 팔십삼 일 출애굽기 삼십삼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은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단어는 함께 영광입니다. 우리 이틀 전 삼십이 장의 사건을 우리 말씀을 함께 보았죠. 시내 산 아래의 상황과 시내 산 위의 상황이 어, 완전히 확연하게 달랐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삼십이 장 십 절에는 진멸하는 그러한 상황들을 선언했지만은 뭐라고요? 모세의 그 중보기도가 그 진멸의 상황들을 끊어내고 하나님의 뜻을 십사 절 돌이킨 상황 살펴보진 않았지 레위지파가 하나님 편에 서가지고 이제 축복된 삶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좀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여러분은 어떻게 읽었는지 모르겠지만 전도사님은 살짝 아리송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이틀 전에 삼십이 장은 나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서 이제 내 사자들을 보내가지고 젖과 꿀이 흐르는 곳에 인도하겠다 하면서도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 왜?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라고 또 이야기해요. 그러면 내가 너희를 길에서 진멸할까 염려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고요. 분명히 지난 삼십이 장 십사 절에는 이제 모든 것을 용서했다고 전사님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 상황이 지금 맞닥뜨리게 된 거죠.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용서한 것은 맞아요. 마음이 변하신 건 아니에요. 하지만은 죄에 대한 부분은 용서하셨지만은 이것은 확실해요. 다만 범죄한 이스라엘 가운데에 하나님의 임재한다는 것은 그들에게 너무나도 위험했던 거예요. 좀 어려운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부분을 용서했지만은 그 용서했지만은 죄의 결과는 남아있다. 자, 다시금요. 창세기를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어요. 하나님께서 용서해줘서 가죽 옷을 주셨지만 어떻게 했어요? 결과적으로 에덴에서 쫓겨났어요. 이 상황이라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죄와 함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삼십이 장 삼십사, 삼십오 절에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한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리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삼 절과 오 절에 풀 수 있는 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삼십삼 장은 전반적인 주제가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겠다는 주제인 거예요. 재밌죠? 앞에는 신나게 용서했다라고 얘기는 하지만은 그만큼 죄의 결과가 무섭다는 거죠. 신약으로 말씀드리면은 내가 임마누엘 하지 않겠다, 성령으로 함께하지 않겠다, 아주 무서운 얘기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무덤덤 하신가요? 죄가 겹겹이 쌓여가지고 하나님께서 너를 떠날 거야, 너와 함께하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하는데 아무런 두려움이 없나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도 최소한 신앙의 양심은 있었습니다. 그들은 두려워하고 슬퍼하고 몸을 단장히 했지만 때는 늦은 거죠. 소 잃고 외양간 겨치, 어, 고친 격입니다. 이들의 죄악이 얼마나 심했는지 시편 백육 편에 말씀해주고 있어요. 불신앙, 우리 지난해 나눴던 조급함, 욕심, 모세를 질투함, 우상숭배, 불편, 불성실, 여호와의 진노를 사게 함, 불순종, 그들의 사악함 등을 이제 언급했고, 사십삼 절에 요약하기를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라고 말씀. 우리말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여러 번 걸쳐 그들을 건져내셨으나 그들은 자기들의 생각대로 행동해 그분의 진노를 샀고 결국 자기들의 죄악 때문에 낮아지게 됐습니다. 새 번역에는 주님께서는 그들을 여러 번 건져주셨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생각대로 계속하여 거역하며 자신들의 죄악으로 더욱 비참하게 되었습니다. 뭐라고요? 이 우리말하고 쉬운 성경에 자기들의 생각, 지난 말에 나왔던 우리, 우리가 너무나도 강조되는 그 자기들의 생각 때문에 모든 것을 망쳐버렸다고요. 그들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철저하게 짓밟았어요. 그래서 죄의 결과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이셨던, 드러내셨던 그 시내산을 떠나야만 했고 그분의 임재 없이 그 길을 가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더 괴로운 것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김으로써 하나님과 맺었던 이, 맺었던 이 언약 관계가 거부되었기 때문에, 아니 끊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과 다시는 관계를 맺을 수 있다라는 그 가능성 자체가 사라졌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황들, 이 죄악의 결과 때문에 하나님께 계속해서 모세는 뭐하고 있냐면은 중보기도 하고 있어요. 한 번 끝나고 두 번 끝나고 지금 세 번째의 상황의 중보기도라는 거예요. 삼십이 장 칠에서 십삼 절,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이 첫 번, 두 번째라면 오늘은 그 세 번째로 계속해서 중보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기도하느냐? 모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고등 백성 내 사자가 아닌 그냥 일반 사자를 보내겠다. 그리고 계속해서 네 백성이라고 얘기할 때 모세는 주의 백성, 하나님 내 백성 아니여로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또 삼 차례나, 왜 한 번이 아니라 세 차례, 아니 다음에 또 살펴보면 사 차까지 일어나거든요. 왜 그런지 또 궁금하죠. 그 다음 편을 좀 들어보세요. 비록 죄인에게 모세는 하나님의 얼굴이 아닌 등만 보게 됩니다. 그 대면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친밀함 때문에 전사님이 그 친밀함을 대면함으로 그때 갖고 오긴 했지만은 그 친밀함을 얼굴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그 대면함의 상황들은 이제 등만 보여주는 그 은혜가 좀 있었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등만 보는 그 은혜이자 배려를 맛보면서도 계속해서 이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하나님 함께 달라고 계속해서 모세는 기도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모세는 이러한 중보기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나아가서 끝내 삼십사 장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 다시금 언약, 깨었던 이 언약을 다시금 맺어주는 이 사건을 만나게 되는 거죠. 우리도 죄인이에요. 우리도 만약 구약에 태어났으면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그러한 존재. 철인왕후 보니까 <laughs> 잠깐씩 보는데 왕의 이름을 함부로 조선시대에 거론을 못했던 그러한 상황들이잖아요. 그러한 우리의 상황들인데, 신분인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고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놀라운 신분을 얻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그 십자가 되신 그 예수님의 공로를 우리는 끊임없이 찬양하고 완벽한 중보자신 그 주님을 더욱더 만나야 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의 쉬운 성경을 보면 사랑하는 친구들이여, 우리는 분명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아직은 미래의 어떠한 모습으로 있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는 우리의 모습이 그와 같은 줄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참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분의 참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는 특권을 얻었다. 하나님의 그 자녀됨의 그 삶을 오늘도 살고 그 함께 거하고 영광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계속해서 죄를 씻어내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전도사님 적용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삶이 되기 위하여서 기도하기. 하나님이 떠난 삶이 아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즉 임마누엘하고 성령 충만한 삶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려고 하고, 그래서 그 삼 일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 지난해는 계속해서 매일매일 삼십 분을 위해 기도하는데 함께 기도할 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 하나님의 그 임재를 놓고 계속해서 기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동일하게 말씀 가운데 기도가 나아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죄악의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오늘 삼십삼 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그 중보 기도가 세 차례나 이루어졌지만은 완벽하게 깨었던 그 일들을 이루지 못할 때가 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완벽하게 되는 그 삼십사 장의 사건들을 위하여서 끊임없이 중보하고 그 다음에 기도하는 모세의 모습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한 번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혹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응답이 될 때까지 기도할 줄 아는 우리 귀한 친구들과 우리 함묵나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 들어보시고 또한 여러분의 삶을 나눠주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뭐라고요? 안녕!
출애굽기 삼십삼 장 회막 중에 모세 하나님과 대면하고 백성을 경배해. 내 아버지 여호와여, 긍휼히 여기옵소서. 내 백성들을 은혜 주사 영광을 보여줍소서.